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경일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시간 쓸 때는 이제 10간 전체에 대해서 계묘년 운세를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 오늘은 경일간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게 이제 사주 원국의 구성에 따라서 다릅니다. 다르다. 원국의 기반이 튼튼하면 계묘를 길로 쓸 수 있고, 부실하면은 흉으로 쓴다. 길흉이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하는 이유는 저번에 강의에서, 어제 강의에서 십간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응용되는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십간을 설명했는데, 어떻게 응용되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경일간을 대상으로 계묘년의 운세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묘년이라는 것은, 계묘년은 임인년의 연속성이 있는 겁니다. 즉 임인년에 경일주가 이게 뭐죠? 돈이죠? 돈, 여자, 건강, 자기 일의 결과, 예, 이걸 통틀어서 재라고 합니다. 편재라고 해도 됩니다. 예. 야, 내년에는, 그러니까 이분이 21년도, 경일주가 21년도에 이제 22년 되면, 임인년이 되면, 뭔가 돈이나 여자나 건강이나 어떤 일의 결과를 한번 얻어봐야 되겠다. 그런 준비를 한 겁니다. 무엇으로? 식상으로. 내가 직접 한번 활동을 한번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본 거죠. 이게 이제 그러한 준비 과정이 있는 것이 임인년 금년이었습니다. 22년도 금년이었는데, 여기에 보면 또 병화와 무토가 있습니다. 아, 이분 뭔가 학문이나 이런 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하겠다. 진행하겠다. 이런 계획을 수립한 겁니다. 근데 올해 내년에는 이제 구체화 시키는 겁니다. 이 구체화. 그전에 여기서 병화나 무토를 하는데 계묘년에는 좀 더 병화 이건 제외시키고, 즉 명예나 이런 것은 의미 없고, 아까 말한 대로 돈, 건강, 여자, 일의 결과를 내가 이번에는 완벽하게 만들어내겠다. 이게 이분 경일간이 하고 싶은 일인 겁니다. 무엇으로? 식상으로. 자기의 구체화된 지식, 아니, 재능을 통해서 돈이나 여자나 건강이나 이런 것을 한번 보겠다. 그렇지만 이게 무엇인가는 그 사람의 그 구조에 따라 틀린 거죠. 그러면은 성취가 되겠느냐 안 되겠느냐. 자, 올해 내가 식상을 통해서 재주나 재능, 어학 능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번 돈이나 재주나, 돈이나 여자나 건강이나 어떤 결과를 맺겠다. 뭘 만들겠다. 이게 오행적으로 이제 만들어가는 거죠. 만드는 거다. 만들겠다. 근데 이분이 만약에 사주 원국에 병화나 정화가 되어 있다면 실행할 확률이, 길로 갈 확률이 많습니다. 왜? 이게 되어 있다는 건 뭐예요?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건, 능력이. 교육받고, 거기에 대한 지식이 있고, 이게 병화가 경금을 달구어서 세상에 나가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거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안 돼 있거나, 내지는 여기에 뭐 수가 떴다, 임계수가 있다.
이런 경우는 이분은 100% 흉으로 작용합니다. 흉으로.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십간을 설명해 드리면서 그러한 십간이 왜 중요하냐. 사주를 볼 때 그 작동 원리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이 경일간이 올해 돈 한번 벌어보겠다 하는데 아까 말한 대로 임수나 이런 거 딱 떠 있다. 지금 이것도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금이 자기가 재련되고 단련되는 병화나 정화가 있어야 되는데 특히 정화 있는 분. 근데 이 정화 있는 분들에 의해서 계절에 또 틀립니다. 계절에. 이분들은 어쨌든 이게 달려있다. 그러면은 성취감을 맛볼 수 있다. 그러나 이런 것이 붙어 있는데 이렇게 돼 있다. 이거 노리다가 폐가 망신한다. 이렇게 사주를 보는 겁니다. 볼 때. 물론 이제 이게 사주 구조상으로 어떻게 되어 있냐에 따라 이제 구체적인 나오지만 이렇게 해서 십간을 응용하면 이렇게 세운 보는 법은 간다는 겁니다. 거기에 육친만 적용하면 되는 겁니다. 예. 자, 오늘은 저번에 제가 십간에 대해서 걸 통해서 세운을 보는 법을, 계묘년 세운을 보는 법을 경일주를 가정해서 봤습니다. 기회가 있으면 모든 일주에 따라서 한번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조금이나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